직장인들의 등급을 매길 때 하는 농담이 있습니다. 제일 좋은 직장인은 일 잘하고 말 잘 듣는 사람. 두 번째는 일은 잘하는데 말을 잘 듣지 않는 사람. 세 번째는 일은 잘 못하는데 말은 잘 듣는 사람. 마지막으로 가장 감당하기 어렵고 귀찮은 사람이 일도 못하고 말도 듣지 않는 사람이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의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도 못하고 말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은 전혀 다른 직종에서 일해보도록 충고해줘야 합니다. 더 심하게 말하면 회사를 떠나라고 말해줘야 합니다. 비록 지금 처한 현실에서 옳게 적응하지 못한다고 인간의 능력까지 비하해야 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일은 잘 못하나 말을 잘 듣는 사람은 열심히 하려는 그 자세에 대해서는 높게 평가해줘야 합니다. 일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적성에 맞지 않는다든지 혹은 불만이 있어도 마음이 소심해서 자신의 뜻을 당당하게 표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계륵 같은 존재라 조직의 인화 단결에 큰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말도 잘 듣고 일도 잘하는 사람은 최선이 아니라 차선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안분자족하는 사람들의 경우 대부분이 위험을 감수하겠다는 적극적인 의지가 부족합니다. 욕심도 작고 투지도 부족합니다. 그러니 창의력이나 창조적인 발상을 기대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일은 잘하지만 말을 잘 듣지 않는 사람이 가장 잠재력이 큰 사람이 아닌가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더 많은 일을 하지 못해 자신의 역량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하는 데 대해 항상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직의 규율이나 관행이라는 미명으로 그저 답습만 하는 모습을 흡족하게 바라보지 못해 말을 잘 듣지 않으려 하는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상급자의 행동이 진정 회사의 이익을 대변하지 않고 표리부동하다고 느끼거나 언행일치하지 않는다고 생각이 되면 끝없이 따지고 불평불만입니다. 기업주가 현실에 부합하지 못하는 결론을 낼 경우 이후에 발생할 여러 문제에 대해 깊이 있게 고민해서 제안합니다. 자신의 안위만 생각한다면 절대로 그런 진언을 하지 않습니다.
지도자는 용장보다 지장이, 지장보단 덕장이 되라 했습니다. 듣기 거북한 충고나 보고도 받아들여 지혜롭게 마무리 지을 수 있어야 합니다. 신하도 충신보다 양신을 쓰라 했습니다. 충신은 자신의 뜻에 반한다고 생각하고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극단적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양신은 자신의 부족함이나 부실함을 인식하고 인정해서 널리 의견을 구하고 최선책을 찾으려고 합니다. 사람을 판단하되 겉모습 등 일반적인 기준에 의존해서 판단하지 말고 개인 내면의 모습까지 볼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 사람을 판단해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처럼 해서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